안녕하세요.
우리 봄이라서 꽃받침이 유행하고 있는데 꽃받침 좀. 채훈 씨 알아요? 그거 책에서
아니면 그 꽃 옆에 앉으실까요?
시선을 봐주시면서 예. 예. 그리고 채훈 씨 다음 주 성훈 씨 생일인데 한번 멘트 한번 날려주시죠.
이제 멤버들 생일이 한 번 딱 지나갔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늦게 같이 하는 또 멤버 생일이라 성훈이 생일 축하하고 빨리 오롤돼서 파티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